네, 반갑습니다. 아, 지금, 음, 이천이십삼 년 양력으로 십이월 이일, 아, 지금 묘시입니다. 음, 묘시인데, 아, 지금 이렇게 사주를 펴보니까, 아, 이런 사주가 만세력에 보니까, 음, 이런 사주가 나와서 통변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자라고 보고, 어, 만약에 지금 이 시간에 태어나는 아이가 있다, 이런 가정이죠. 있겠죠, 당연히. 그런데 <clears throat> 태어난 아이가 이 시간에 있겠죠. 있을까요? 요새는 이 병원에서 전부 다 그, 아, 어, 그러니까 새벽에 나오는 아이들이 없죠. 어, 제왕절개를 하거나, 또 예전에는 그, 어, 산파들이, 어, 산파들이, 어, 아이를 받고 시골에서 이렇게 했기 때문에 뭐 나오는 대로 새벽에도 나오고 뭐 이렇게 축시도 나오고 자시도 뭐 인시도 나오고 그랬는데, 요새는 묘시에 나오는 경우는 좀 없다고 봐야죠. 전부 다 이제 뭐, 음, 영업시간, 병원 영업, 병원이 영업하는 시간에 아이들이 나오죠. 이거는 좀 문제죠. 음양의 불균형이죠. 묘시에 태어나는 사람도 있고 오시에 태어나는 사람도 있고, 당연히 축시에 태어나는 사람도 있고 사시에 태어나는 사람도 있고 뭐 이래야 하는데, 전부 이제 갈수록 아이들이 어, 축시나 묘시, 인시, 어, 태어난 아이들, 특히 진시까지도 그러겠죠. 진시까지도 태어난 아이들이 점점 줄어들어 간다. 이건 음, 어, 우리 같은 사람들 입장에서 보면 음양이 맞지 않다, 이런 얘기가 되겠죠. 음, 그렇습니다. <clears throat> 여기서 보면 이제 이게 정인이죠. 정인이 있고 여기도 정인이 있죠. 어, 여기 이제 편인이죠. 편인이 있는데, 어, 여기서 가장 힘이 있는 게 이 인수가 월지, 항상 월지는 두 배의 힘을 갖는다 했지요. 했는데, 어, 계해로 힘이 아주 막강하죠. 그러면 이 사람은 인생에 있어서 이, 이 작용력이 가장 크다는 얘기죠. 이 작용력. 음, 이 작용력이 가장 크다. 아, 이런 얘기가 되겠죠. 어, 이런 작용력으로, 어, 세상을 살아간다. 음, 이렇게 보는 거죠. 그럼 어떤 작용력이냐? 인수라고 하는 건 공부죠, 공부. 공부한다. 또 생각, 또 이 사상이죠, 사상. 어떤 철학, 또 이 뭐랄까요, 사유하고, 어, 이런 거죠. 어, 이런 게 이제 인성의 역할이기 때문에, 아, 이 사람은 이런 인생을 살겠죠. 지금 태어나는, 음, 여자, 아이, 남자도 마찬가지죠. 아, 남자, 여자, 음, 남자, 여자 같겠네요. 일단 남자, 여자 같이 보겠습니다. 음, 태어나면 이제 그런 삶을 살 것이다, 이렇게 보는 거죠. 여기서 갑목이 해에 장생을 하죠. 장생. 장생을 합니다. 그러면 갑목은 해수의 장생을 받는 입장이고, 해수는 갑목을 계속 장생시켜주는 입장이죠. 입장이 다르죠. 갑목의 이 양간은, 양간은, 음, 장생지가 학당귀인이죠. 학당귀인. 좋죠. 귀인. 학당이라는 건 공부를 열심히 한다. 서당, 학당, 서당이죠. 서당에 잘 다닌다. 서당에서 귀인을 만난다. 뭐 공부가 잘 된다. 뭐 이런 얘기죠. 그래서 이 양간은 장생이 학당귀인인데 양간이 굉장히 좋습니다. 남자든 여자든 양간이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학당귀인이 되죠. 그러면 장생한다는 건 첫째, 이 집안이죠. 여기가 여기 집안궁이죠. 아, 여기 집안궁인데 지방후에 집안궁이고 집안자리인데 이 집안의 공간에서 계속 나를 장생시켜 주니까 아, 이쁨을 많이 받는 거죠. 이 사람은 집안의 도움을 많이 받고 집안에서 어, 어떤 물질적이든 정신적이든 뭐 어렸을 때도 당연히 예쁨을 많이 받죠. 어, 이렇게 보는 거죠. 또 하나는 편인이니까 공부잖아요. 공부 생각이니까 공부를 끊임없이 하는 거죠. 끊임없이. 음, 이 사람은 어, 공부하는 걸 좋아하죠. 이렇게 되면 공부를 굉장히 잘하죠. 왜냐하면 장생이죠. 편인에 장생한다는 건 공부를 한다는 얘기죠. 끊임없이. 이 장생이라는 건, 장생이라는 건, 아, 이 수원지 같은 거죠. 수원지. 옹달샘, 조그만 옹달샘이 있는데 한강의 발원지, 뭐 낙동강의 발원지 이런 데죠. 한강의 발원지나 낙동강의 발원지 이런 큰 강의 발원지들은 조그맣습니다. 옹달샘밖에 안 됩니다. 그런데 거기서 그 큰 낙동강과 한강이 발원이 되는 거예요. 끊임없이 끊임없이 나오죠. 이런 거죠. 장생지라는 거. 그러니까 끊임없이 어, 편인, 모친이죠. 모친 또 조모, 아, 아, 조부죠. 조부. 모친 조부의 어, 도움을 끊임없이 받는다는 거죠. 또 편인은 공부죠. 어, 공부를 끊임없이 한다. 어, 끊임없이 공부를 한다. 공부를 잘한다는 얘기죠. 그런 얘기가 되겠죠. 그리고 장생을 받는 사람, 여기서는 해수가 갑목을 장생시키죠. 이건 갑목은 받고 해수는 장생을 시키니까 이 편인 해수는 끊임없이 도와주는 거죠. 도와주고 갑목을 도와주는 거죠. 입히고 씻기고 먹이고 살피고 돌보고 하는 게 편인의 입장이죠. 장생의 입장이고, 장생받는 이 갑목은 끊임없이 도움을 받아서 편인이기 때문에 끊임없이 공부를 할 것이고, 또 이 장생받는 일간들이 대개 다 아, 사람들이 괜찮습니다. 장생받는 일간들은 아, 미남 미녀들이 많고 인물도 준수할 뿐 아니라 음, 생각도 좋고 다 아, 좋은 사람들입니다. 장생지에 있는 사람들은 좋은 사람들이더라. 또 굉장히 영리하고 총명하더라. 머리가 좋더라. 이런 얘기죠.
그래서 여기가 이제 월지, 우리가 이제 월지로 격을 잡죠. 저는 이제 격은 잘 안 봅니다. 특별하게 격을 잡거나 이러지 않는데, 월지 이렇게, 어, 정인 편인, 인성이 강하게 있을 때, 또 여기가 장생지기 때문에, 장생지기 때문에 끊임없이 이, 이, 또 지살이죠. 해수가 지살되죠. 장생이고 지살. 끊임없이 공부하러 움직인다. 이렇게 되는 거죠. 지금 태어나면 남자든 여자든 묘시 아주 좋습니다. 공부 잘할 겁니다. 여긴 상관이죠. 그런데 이 어쨌든 춥죠. 계해, 어, 이 묘고, 이 추운 계절에, 어, 추운 해월에, 해월에 갑목인데 지금 춥잖아요. 어, 지금 추운데 이 해월에 이 갑목인데 이 화를 봐야 되죠. 이 화가 떴죠. 어, 상관이 떴습니다. 상관. 어, 상관이 떴죠. 어, 추, 추운 계절에 갑목은 이제 병화가 좋죠. 병화. 이 병인시, 제가 이제 묘시에 지금 이걸 폈기 때문에 지금 묘시에 보는데 병인시면 더 좋겠네요. 아, 병인시면 정말 좋네요. 묘시도 좋습니다. 병인시가 더 좋죠. 네, 병인시면 더 좋습니다. 묘시도 좋습니다. 왜? 여기 보면 상관이 이렇게 있죠. 오상관, 어, 오라는 건, 갑오라는 건, 어, 상관이면서 갑은 오의 이제 홍염지죠. 홍염. 갑은 오의 홍염이죠. 홍염. 또 홍염이 이렇게 발, 이렇게 떴죠. 이렇게 떠서 발동한다 그러죠. 발동했다 이거죠. 그럼 이걸로 살아간다는 거죠. 추운 계절에 갑목인데 밑에 뜨거운 난로를 놨고 그 난로에서 불이 이렇게 천간에 떠서 수생목 목생화로 가니, 목생화로 가니, 아, 이 좋은 팔자다. 좋은 팔자라고 보는 거죠. 홍염이라는 건 인기살이죠. 인기살. 주위에 인기가 많을 것이며 또 이 사람도 이런 호겸적인 이런 뭔가, 아, 예술가죠. 홍염이라는 건 예술가, 아, 뭐 방송도 되고, 음, 또 상관이죠. 말이죠. 말. 말이나 특별한 기술인데 말과 기술로 먹고 사는데 이런 공부를 많이 해서 자꾸 움직여서 이 여러 공부를 많이 하겠죠. 어, 끊임없이 공부하죠. 이러면 자격증 따고, 이게 정인이죠. 정인이니까 자격증이죠. 자격증을 따기 위해서 끊임없이 공부하는 거죠. 그렇게 해서, 어, 상관으로 간다. 쓴다. 근데 상관이 내 몸에 나왔으니 굉장히 잘 쓸 것이다. 또 상관이 여기 갑온, 어, 갑묘는 양인이죠. 양이니까 제 생각엔 의술 쪽으로 가겠다. 의술로 가겠다. 이렇게 보는 거죠.
해월의 갑목이 양인 위에 정화이기 때문에, 상관이기 때문에 의술 쪽, 이쪽으로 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해월의 묘시죠. 어, 해월의 묘시에, 해월의 묘시의 정화죠. 정화 상관이죠. 내 몸에서 나왔죠. 어둠을 밝히죠. 등대 같은 역할이 등대, 등불 같은 어둠을 밝히고 사회를 밝히고 또 힘들고 어려운 이에게 이 등불이 되는, 촛불이 되는 이런 음, 모양새이기 때문에 이런 삶을 살아갈 것이다. 이렇게 보는 거죠. 네, 감사합니다.